츄더의 넷플릭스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츄더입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 하면서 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언니 왜 가수 안 하세요? 아니면 뭐 언니 비티에스 좋아하세요? 이런 거일 것 같잖아요. 뭐 그것도 맞는데 어, 또 의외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언니 넷플릭스 추천 좀 해주세요. 언니 좋아하는 웹툰 보세요. 막 이런 거예요. 제 취향이 궁금하신가 봐요. 제가 뭐 약간 미드 많이 보게 생겼고 그런 게 있나 봐요. 근데 여러분, 유감스럽게도 맞아요. 저 미드 광이에요. 미드 폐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츄더의 넷플릭스 추천 십 선을 들고 왔습니다. 어, 뜬금없이. 아, 이 제가 나온 열 개가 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들이라서 이렇게 순위를 나누는 게 또 이렇게 가슴이 아픈데, 이 자본주의 경쟁사회에서는 순위를 나눠야 또 재밌고 몰입도가 좋으니까 순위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순위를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역순으로 나눠가지고 순서대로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위는 보잭 홀스맨, BoJack Horseman이라는 애니메이션이에요. 블랙 코미디 애니메이션이고요. 대강의 내용은 보잭 홀스맨이라는 이 말이 주인공인데, 이 사람이 옛날에 굉장히 성공한 어떤 시트콤에, 예를 들면 뭐 프렌즈 같은 옛날에 성공했던 시트콤의 주인공이었는데 그게 뭐 어떻게 하다가 망해가지고 잊혀진 배우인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뭐 자기 혐오 죽이고 그런 쓰리에스 같은 거에 빠져서 산단 말이에요. 그런 거에 빠져서 사는데 이게 주인공들이 개고 뭐 말이고 고양이고 이렇게 굉장히 픽션적인데, 근데 또 내용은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이렇게까지 현실적인 드라마가 어디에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현실적으로 다루고 정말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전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닥 억지스럽게 해피엔딩으로 가려는 거 없이. 근데 기본적으로 코미디라서, 블랙 코미디라도 코미디라서 막 이거 본다고 우울해지고 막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저는 이거 보면서 많이 웃었고 뭐 찝찝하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자, 구 위. 구 위. 구 위 이거는 뭐 그냥 미친 만화죠. 약반 만화죠. 뭐게요? 릭 앤 모티입니다. 이미 너무 유명해가지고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사실 또 숨은 띵작도 아니고 뚜은 띵작이래. 숨은 띵작도 아니고 안 숨은 띵작인데, 쉽게 말하면은 그냥 미친 만화, 약반 만화. 조금 길게 말하자면은 뭐 미친 과학자 할아버지가 그 소위 찌질한 캐릭터의 너드 같은 그런 손주를 끌고 다니면서 모험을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뭐 모험 하니까 뭐 정의의 어드벤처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아니고 진짜 약반 내용이에요. 미쳤어요. 왜냐면은 일단 이 할아버지가 미친 사람이고, 그리고 이 만화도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생각 없이 그냥 약 빨고 만든 만화 같지만 어, 또 다시 보면은 의미심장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할 만한 요소들이 꽤나 많다는 거. 그거 외에도 그냥 겉으로만 봐도 웃기고 재밌다는 거. 웃기고 재밌는 것보다도 그냥 미쳤어요. 미쳤다는 거. 미친 거 좋아하는 사람들 보시고. 자, 그리고 팔 위. 자, 이거는 숨은 띵작에 가까워요. 왜냐면은 전 이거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들을 많이 못 봤어요. 잘 모르시더라고요. 러시아 인형처럼이라는 건데, 자, 뭔 내용이냐면은 이 주인공의 생일 파티로 시작을 하는데 생일 파티에서 어떻게 죽어요. 죽어. 죽는데 일어나 보니까 다시 생일 파티에 다시 같은 장면으로 돌아가 있고, 의아하면서 생일 파티를 즐기다가 다시 죽어요. 또 황당하게 죽고 다시 생일 파티로 들어, 돌아갔다가 또 죽어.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time loop에 갇혔구나 이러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죽는 운명이 막 정해져 있고 time loop에 갇히고 이런 소재는 사실 좀 뻔하잖아요. 은근 많잖아요. 근데 이걸 되게 뻔하지 않게 풀어냈다고 느꼈던 점이 뭐냐면 일단 일 번은 여주의 굉장한 매력, 남다른 매력. 일단 일반적인 여주면은 time loop에 갇혔어. 그러면은 What is this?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여주는 약간 Not again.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또야? 어, 약간 이런 느낌. 매력 있고 매력 있어요. 연기 너무 잘해. 특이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죽는 방법들이 다 웃겨요. 그냥 그 파이널 데스티니나 이런 영화들처럼 그냥 죽는 방법이 아주 기발하고 잔인하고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웃겨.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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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고 특이하고 소재만 뻔하지 사실은 안 뻔한 그런 그런 드라마였다. 자, 그리고 칠 위! 고양이는 건들지 마라. 자, 이건 뭐냐면은 미드 시리즈는 아니고 다큐멘터리인데, 다큐멘터리라고 절대 뭐 잔잔한 그런 교육방송 같은 거 기대하지 마시고요. 사실 저는 어느 스릴러보다도 숨 참고 본 것 같아요. 왜냐면 실화니까. 실화인데 너무 끔찍하니까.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떤 에스엔에스 익명 계정에 아기 고양이를 죽이는 영상이 올라와요. 어, 질식을 시켜서 죽이는데 엄청 잔인한 방법으로 죽여요. 그걸 본 사람들은 당연히 흥분을 하겠죠. 그래서 그 분노한 사람들이 이, 색, 이 사람이 누군지 찾아야 된다 그러면서 막 합동을 해가지고 자기네들끼리 팀이 돼가지고 막 찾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범인을 어떻게 추적을 해가는지 그 과정을 다 일일이 보여주는데 멋있어요. 멋있고 신기하고 그 몇 년에 거친 집요함과 몰라요, 명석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다 대단하고, 그리고 그 추적하는 사람들이 이 범인은 분명히 나중에 더 끔찍한 일을 저지를 거라고 예언하는데 결국 더 큰 일이 일어나요. 더 큰 일이 일어나고 어, 그 차마 너무 끔찍해서 제가 입에 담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만약 궁금하시다면은 영상을 확인하십시오. 자, 그리고 육 위는 빌어먹을 세상 따위 End of the fucking world 였나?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사이코패스 소년이랑 그리고 어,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무미건조한 소녀랑 같이 가출을 해요. 마을을 탈출해요. 그래서 둘이서 가출을 하고 어디 주택에 침입을 하고 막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일이 일어나는데 어디 주택에 함부로 침입을 했다가 이 여자가 죽을 뻔해요. 거기 알고 보니까 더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가 살고 있는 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지켜주려고 제임스, 제임스가 남주 이름인데 제임스가 지켜주려고 그 이런 내용인데, 자, 이 드라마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게 느낀 거는 일단 자극적이고 시원한 전개. 저는 그렇지 않으면 잘 못 봐요. 제가 굉장히 지루함을 잘 느끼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말도 빨리 하잖아요. 말 빨리 못하면 지루해서 잘 못해요. 스스로 지루해요. 그리고 생각할 거리는 있지만 억지 감동은 없어요. 굉장히 무미건조하게 풀어나가고 주인공 둘도 엄청 무미건조하고 그래서 오히려 더 유머러스해요. 자, 그리고 오 위. 이건 진짜 숨은 명작인 것 같아요. 아무도 말 안 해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말한 사람 아무도 못 봤어. 이건 미드도 아니고 영드도 아니고 오드입니다. 오드. 오스트레일리아 드라마.
Please Like Me라는 드라마인데요. 자, 일단 내용은 동성애자인 남주 조씨가 주인공이고 이 조씨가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그리고 애인이랑 뭐 이런저런 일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내용이 그냥 나오는 건데 이렇게만 들으면 그냥 평범하잖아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평범한 듯하고 너무 현실적이어서 그냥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 어떤 게 현실적이냐면은 캐릭터가 너무 그냥 그 사람 자체 같은 거예요.
아니, 조씨가 어떻게 배우일 수가 있지? 조씨가 어떻게 조씨가 아니고 배우일 수가 있지? 어떻게 이 조씨의 친구 토마스가 실제로 토마스가 아니고 배우일 수가 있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그 캐릭터들이 캐릭터 그 자체 같고 그냥 실제로 저기 오스트레일리아 살고 있는 사람들 같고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어요. 검색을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조씨가 이거를 실제로 창작한 사람이더라고요. 이 주인공이 창작한 사람이고 자기 삶의 진짜 스토리를 기반으로 이거를 창작을 했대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 주인공의 친구들도 실제 친구들이래요. 거의 다. 어떤 다른 드라마에서도 볼 수 없는 그 현실적인 스웩과 사랑스러움과 정말 정가는 인간적인 느낌. 근데 그렇다고 자극적이지 않다는 건 아니고 자극적이에요. 충분히 자극적이고 청불 사유 될 만한 거 다 나오는데 현실적이에요. 음. 그리고 사 위는 블랙 미러. 뭐 이거 안 나오면 안 되죠. 안 숨은 띵작이죠. 자, 블랙미러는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다루는데 매화 감독도 다르다고 들었고 그리고 옴니버스라서 스토리도 다 다르고요. 자, 요거는 그래서 딱 뭐 하기 좋냐면은 친구들이랑 모여서 영화를 같이 보고 싶은데 스릴러 뭐 이런 거 같이 막 마음 졸이면서 볼 거 없냐? 그럴 때 딱 블랙미러 에피소드 하나 보면 끝. 길이도 적당하고 몰입도 보장되고 꿀잼 보장되고 다 재밌거든요. 거의 빠짐없이 다 재밌어요. 이렇게 말하면 애매하니까 개인적으로 제일 재밌게 봤던 에피소드 좀 추천해드리면은 아이고 이건 핸드폰이 아주 화면이 엄청 넓네. 자, 일단 제가 제일 재밌게 본 거는 제일 인상적이었던 거는 아 근데 많아요. 다 재밌어요. 자, 그리고 삼 위. 삼 위는 사실 제 마음속 숨은 빵위예요. 삼 위는 산타클라리타 다이어트입니다. 산타클라리타 다이어트. 제가 이것만큼 막 날짜 세면서 다음 시즌을 기다려본 게 없거든요. 그냥 코믹물 광팬이기도 하고 자극적인 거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모든 걸 충족시키는 최고의 거시기. 자, 이거는 설명을 일단 드리자면은 멀쩡하게 조금은 단조롭게 살던 부부가 부부 중에 아내가 갑자기 좀비가 돼요. 드루베리모어가. 그래가지고 사람을 먹어야만 살 수 있게 돼가지고 자 어떡하냐 그러면은 이왕 죽일 거면은 최대한 나쁜 사람을 골라서 먹자. 골라서 죽이자 해가지고 그런 식단을 유지하려고 해가지고 제목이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식단이니까. 자, 일단 이거는 코믹물이면서도 좀비물답게 굉장히 괴랄하고 자극적인 장면도 많이 나와가지고 저랑 코드가 맞죠. 뭐 이렇게 장기 뜯어먹고 또 얼굴 갈아가지고 슬러시 만들어가지고 아 얼굴 슬러시 이러고 먹고 다니고 뭐 단백질 충전 이런 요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또 내용이 따뜻해요. 웃기죠? 그런 매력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보다 보시면 되게 정갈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위 오펀 블랙입니다. 자, 오펀 블랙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사라라는 세라라는 그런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데 지하철역에 있는데 어, 어떤 여자가 차가 다가오는데 신발을 벗어요. 그래서 주목하고 있었는데 자기 쪽을 향해서 돌아봐요. 돌아보는데 얼굴이 자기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헉 하는 순간 철로에 뛰어들어요. 죽는 거죠. 그렇게 얘기가 시작하는데, 그러고 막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면서 막 알아내려고 하는데 그 다음 날에도 우연히 자기랑 똑같이 생긴 사람을 보게 되고 그 여자가 죽고 또 그러다가 자기랑 똑같이 생긴 여자를 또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전개돼요. 몰입도가 엄청나고 특히 초반부 몰입도가 엄청나요. 이게 뭐야 싶은 거죠. 같이 주인공이랑 같이. 어, 네. 뭐에 대한 얘기일까요? 복제인간에 대한 얘기예요. 복제인간에 대한 얘기인데 복제인간에 대한 얘기는 사실 많죠. 많은데 이거를 굉장히 몰입도 있게 풀어나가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자 주인공의 연기가 미쳤어요. 미쳤다는 게 왜 이렇게 많아. 그렇지? 이거, 이거 진짜 미쳤어요. 여자 주인공 연기 정말 미쳤어요. 이거 인증받은 미친 연기예요. 왜냐면은 여우 주연상을 받으셨거든요. 수상하셨거든요. 이분이 메인 캐릭터만 해도 일 인 칠 역을 하시는데 복제인간이니까 이 메인 캐릭터들이 다 출신도 달라가지고 억양도 다르고 하는 나라 말도 다르고 그냥 다 다른 사람 같아요. 진짜로. 대단해요. 자, 그리고 대망의 일 위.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눈앞에 나만의 극장 벨벳폰 와이드뷰, 그리고 선명한 화질 유플러스 모바일로 넷플릭스 시청하세요. 바로 homeland입니다. homeland도 폐인되도록 봤고 오펀 블랙도 폐인되도록 봤는데 뭐를 일 위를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오펀 블랙도 너무 좋아했는데 하지만 작품성 측면에서 봤을 때 오펀 블랙은 좀 뒤로 갈수록 좀
너무 얘가 강하면서 조금 산으로 가는 측면이 있지.
약간 스토리상의 깔끔함을 고려했을 때 homeland가 아닐까 싶어서 homeland 추천했습니다. 자, 일단 homeland는 첩보물이고요. 씨아이에이 요원인 캐리, 그리고 미해중군, 그리고 미 해군 중사인 브로디가, 저 이거 발음 너무 어려워가지고 적어놨어요. 미 해군 중사인 브로디가, 이 브로디가 알카에다에서 팔 년 동안 포로로 잡혀 있었는데, 근데 포로로 잡혀 있다가 어떻게 우연히 발견돼가지고 구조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은 줄로만 알았던 미군이 돌아왔으니까 이 나라 사람들은 막 영웅이 돌아왔다 하면서 환영하겠죠. 근데 캐리는 미심쩍은 거예요. 왜냐면은 어떤 정보를 예전에 들은 적이 있는데 미국의 한 포로가 변절자가 됐다 하는 정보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브로디 같은 거죠. 그래서 계속 캐리는 의심을 하고, 사실 첩보물도 진짜 많잖아요. 특히 미국 뭐 미드 중에서 정말 많은데 이 첩보물이 정말 특별한 건, 일 위인 거는 이것도 여주 연기가 정말 미쳤고 이분도 상 받으셨대요. 그리고 이게 첩보물인 만큼 그 큰 흐름이 굉장히 탄탄하고 스릴이 넘치면서도 캐리랑 브로디 이런 개인들의 감정선이 굉장히 섬세하고 예민하게 다뤄져요. 그래서 그 개인의 감정에도 엄청 몰입하면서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단순하게 변절자는 악역, 뭐 씨아이에이는 영웅 요런 식으로 딱딱 이분법적으로 나누지 않는 것도 좋았고, 뭐 생각할 거리가 스스로 생각할 거리가 많기도 하고 좋았어요. 몰입도 최고. 태인 최고. 자, 결론은 뭐다? 자극적인 거 최고. 넷플릭스 최고, 미드 최고, 산타클라리타 마음속 영희, 오펀 블랙 최고, homeland 최최고. 어... <laughs> 네, 이렇게 콘텐츠가 끝났네요. 다음 콘텐츠로 또 바라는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뭐 커보고 그리고 모창 바라시는 거 당연히 말씀해 주실 거죠? 뭐 이런 것도, 이런 새로운 콘텐츠도 말씀해 주시면 좋고요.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화이팅!
You can take me anywhere. You're making me feel like maybe I am somebody. I can deal with the bad nights when I'm with my baby. Yeah.